가자, 가자, 가자. 어가 왜? 가자.
나는 자는 시간이 제일 아까워.
음, 음, 개맛있어.
너 이거 말고 다른 거 먹어봤어?
아니, 얘만 먹었어.
나도.
파 우물만 파는 스타일.
다른 거 먹어보고 싶은데 얘가 제일 맛있어.
음,
음, 음, 개맛있어.
백다방에서 프로틴 쉐이크 파는 거 알지?
음, 그건 무슨 맛인데?
그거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걔 거. 초코 맛이랑 바나나 맛 있어.
아, 그래?
응. 아니면은 내가 저거 사줄게. 저거 먹으면서 가볼래?
그 쉐이커 볼 있거든?
응.
텀블러가 따로 있단 말이야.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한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이면 사.
응. 응.
그 안에 이렇게 쇠같이 이게 구슬 있다?
뚜껑도 그렇고.
그게 들어있어서 섞으면 잘 섞이나 봐.
운동을 하면 이게 문제야. 돈이 나가, 자꾸.
돈, <laughs> 돈 진짜 많이 써.
먹는 거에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음, 맛있어.
바나나 맛이랑 초코 맛이 있는데, 바나나 맛은 바나나 킹 맛이래. 근데 난 초코 맛, 난 초코 맛밖에 안 먹어봤어.
초코가 좋아. 다민이가 사줬어요. 다민이 차를 처음 탔어요. 다, 언제 다 커가지고 운전을 하는지. 않아. 안 사려고 했는데 레깅스를 사버렸습니다. 그리고 간식도 샀어요. 이게 유명한 다이어트 간식이라고 해서 이것도 샀어요. 이제 나이키를 가보려고요. 나이키는 뭐 살 거 없을 것 같긴 한데 구경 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 고민 중이에요. 얘를 살지. 저는 정했어요. 전 이거 살 건데 다민이가 모르겠대요.
고민된다고.
지금 탈의실에서 한 열, 열 번 갈아입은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뻥치고.
아, 진짜 고민되네.
어. 왜 고민인지 나한테 말해봐.
응.
뭐가 고민이야? 용도가 달라서?
응.
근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입을 거면 얇은 거 사는 게 나아. 오늘 날씨 이십일 도인 거 봤지?
근데 주말에 또 비 오잖아.
그때 비 오고 또 계속 더울, 더워질걸?
응. 아닌데?
아니야.
<laughs>
그럼 너 두꺼운 거 사.
아, 고민돼.
<laughs> 어쩌라고. <laughs> 너 후드 집업도 없다며.
응.
그게 그렇게 위에 편하게 걸칠 겉옷이 없는 거야?
응.
한 개도?
응.
음, 두꺼운 걸 사.
그럴까?
그리고 너 다음에 얇은 걸 사.
<laughs> 결국, 결국에 두 개야? 그래야 되겠다. 아, 그래야 되겠다.
그래. 결정했어요. 힘들다.
너 안 먹을 거야?
아니, 나 조금만 먹을래.
반띵 하자, 그냥.
아니, 삼분의 일 띵 해줄래? 그 사분의 일 띵 해줘.
자르기가 힘든데요. 자르기가 힘든데요.
맛있겠다.
까눌레는 호불호 엄청 갈리잖아.
왜? 식감 때문에 그런가?
응. 약간 설익은 식감이잖아.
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겉에가 바삭하잖아.
맛있다.
응.
우리 만나서 지금 뭘 계속 먹는다, 먹기는? 그치?
건강한 것만 먹고 있어, 우리.
맞아, 참았어.
지금 다민이랑 쇼핑 마치고 카페 들렸다가 집에 왔는데 물건을 많이 사진 않았는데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레깅스를 하나를 샀는데 이거는 젝시믹스 거고 슬러 어텐션 플러스? 그건데 이게 다민이 입는 거랑 똑같은 색깔인데 얘가 제일 예뻐서 샀어요. 사이즈는 S고 배도 잡아줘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별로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바람막이도 샀는데 진짜 예쁘죠? 이게 입은 걸 봐야 더 예쁜데 지금 입은 이런 바람막이인데 기장이 약간 크롭이에요. 이렇게 이런 크롭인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다민이랑 같이 봤던 거랑 그거를 고민을 했는데 다민이가 그거는 좀 답답해 보이고 너한테는 이게 잘 어울린다고 해서 이거를 샀고요. 이게 이제 더워지니까 운동할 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십삼만 구천 원. 다음 피티 브이로그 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밖에 안 샀네요. 아무튼 이제 집에 왔으니 저녁밥을 먹어봅시다.
아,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응, 자기야. 응. 아니, 지금 그 공구 좀 산 거 가지고 저를 왜. 제가 그 전날에 이케아 갔다 와서 공구가 집에.
뭐 없는 거? 근데 왜 갔다니?
어, 그니까.